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와, 지금 신진서 구단과 셰커 선수가 이렇게 만났는데요. 야, 두 기사 바둑 자주 둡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는 거의 신진서 구단이 셰커한테 바둑을 거의 안 지는데요. 이게 참 신기합니다. 오히려 셰커 선수가 이제 작년부터 날기 시작했는데, 재야의 셰커 선수가 있었을 때는 사실 이 신진서 구단이 셰커 선수와 이제 혹 막상, 그쵸, 호각의 승부다 이렇게 됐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야, 지금 이거 뭔가요? 초반부터 이 신공지능 이것도, 이걸 또 아주 재미난 이런 거 보여주는 겁니까? 야, 이 초반부터 102점을 갑자기 왜 죽이나 했는데 이게 다 연구가 되어 있는, 야, 이건 연구가 되어 있는, 이러한 수법이죠. 자, 백이 젖히니까, 흑이 101점을 단수를 쳤고요. 자, 일단 아주 재미난, 초반에 정말 아주 재미난 이런 진행이 나왔습니다. 야, 요거는 이거 손목에서 이런 식으로 두는 거 있잖아요. 요거 둔 다음에, 약간 이제 백의 악수를 둔 건데, 아주 신기한 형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할 때 백이 뭔가 신진서 구단 연구가 있었던 것 같네요. 신공지능 매일같이, 이걸 한번, 이거 사용하고 싶어서, 이 기술을 한번 사용하고 싶어서 신진서 구단의 손가락이 근질근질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셰커, 셰커도 초반부터 두 기사가 두니까 일단 신진서 구단에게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이제 지고 있는데, 최근에 신진서 구단이 거의 바둑 가장 많이 둔 기사가 이 셰커입니다. 두 기사가 불꽃 튀게, 어떻게 보면 이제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는 셰커가 정말 물 좋은, 이런 물 좋은 손님이고요. 자, 백이 입구자를 두니까, 신진서 구단이 입구자를 두니까 셰커가 나렐자로 쓱 달렸습니다. 그래서 백이 한 칸, 한 칸 뛰고, 이렇게 꽉, 꽉 이어두나요, 이쪽을. 꽉 이어서, 예, 석점을 이제 잡자. 지금 이거 두면은, 예, 이렇게 붙여서 두겠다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아주 또 골치 아픈, 예, 이게 나왔는데, 요 이제 저측이 젖히는 수가 있어요, 이게. 이 형태는 대충 이제 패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자, 끼우니까 이었고요. 야, 초반부터, 오늘 바둑 초반부터 왜 이렇게 머리 아픈 이러한 것만 계속 나오는 겁니까? 야, 이 바둑보다 진짜 머리가 지끈지끈, 예, 지끈지끈, 예, 깨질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백이 밀고 중앙으로, 예, 중앙으로 하나 꽉 끊었고요. 자, 중앙으로 이제 끊어버렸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셰커 선수, 예, 한 칸 가볍게, 예, 가볍게 한 칸을 일단 뛰어서 둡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 틀어막고, 야, 이거 바둑 진짜 초반부터, 이거 초반부터 정말 예술입니다, 바둑이. 예, 바둑이 초반부터 정말 예술같이 진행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거 뭔가요? 네, 슬슬. 그러니까 이정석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이런 정석입니다. 그렇죠? 근데 대충 승률 기대치가 낮으니까, 아이, 저건 안 되겠지 하고 안 보는 수인데, 뭔가 주변 배속과 연관돼서 지금 이거 셰커 선수 위기예요. 야, 이거 신진서 구단, 뭔가 신진서 구단의 그 필살기에 제대로 걸려든 듯한 이러한 느낌입니다. 자, 백이 느니까 계속해서 이제 흑이 밀고, 자, 일단 중앙을 쌍점, 예, 중앙을 쌍점으로, 일단 쌍립으로, 예, 차렷, 예, 차렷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뭐 진짜 재미나게 또 이렇게 두는데, 지금 뭐 백이 젖혀서 틀어 막는 건 흑이 차단하고요. 요거 밀고 막으면 요렇게 끊고 늘어서, 예, 뭐 백돌도 일단 잡으러 가겠다 뭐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9단이, 예, 요렇게 뒀는데, 뭐 이거는 이제 그냥 살려주면은 이제 셰커 선수가 이쪽으로 손을 돌리니까, 예, 뭔가, 예, 활용을 하나 하겠다 이거죠. 예, 활용을 하겠다. 자, 그러니까 이제 젖히고, 예, 한 번 더, 예, 신공지능, 예, 한 번 더 제껴갑니다. 예, 단수 치는 건 이거 끊어가지고요. 이으면 요렇게 이어서 요거는 안 되죠. 자, 계속해서, 셰커 반발을 하나요? 야, 셰커 선수 이거를 반발을 합니까? 자, 반발을 했어요. 자, 반발하니까 이제 백이 위로 올라왔는데, 야, 이것도 절묘한 바꿔치기가 되는 겁니까? 야, 이거 굉장히 큽니다, 이쪽. 예, 이거는 셰커도 뭔가 한숨 돌린 것 같다. 한숨 돌렸다. 아, 근데 요거까지 둬야 되나요? 이게 흑이 이거를 두면 백이 이런데 이제 젖히는 게, 이렇게 두면은 백이 이제 호구됨에게 다 살아가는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틀어막는 게 이제 신경 쓰인다 이건가? 뭔가 셰커 선수가, 예, 지금 생각이 굉장히 많다. 이거는 그래도 이 수는 글쎄요. 뭔가 지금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활용을 할 때 절묘한 셰커의 펀치, 예, 이게 터져가지고 한숨 돌리는 것 같았는데, 아, 이건 인간적으로 이거 백이 너무 잘 됐는데 이 모양이 너무 중복이거든요. 아, 지금 달렸습니다. 계속해서 뭐 막으면은 신진서 구단이 아예 손을 빼고, 예, 손을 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뒀는데 뭐 이건 뒤로 물러나라 이거죠.
야, 이거 뭐 신진서 9단 집에서 이거 뭐 하는 겁니까? 갑자기, 예, 갑자기 이거 뭐 하는 거죠? 자, 들여다보고 차분하게, 예, 늘었고요. 요거 막으면 젖혀서 요 귀 쪽에서 뭐 살겠다 이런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베개 틀어 막으니까, 예, 넘어갔습니다. 자, 계속해서 뭐 백은 이제, 예, 신진서 9단 붙여서 착실하게 흑 한 점을 잡아 두었는데요. 80, 예. 어쨌거나 여기 결과는 신진서 구단이 잘 됐습니다. 야, 아주 격하게 두네요. 두 기사. 야, 진짜 두 기사 바로 두다가 정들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치열하게 둡니까? 자, 이 붙인 수 행마의 맥점이다. 야, 여기서 신진서 어떻게, 신진서 구단 어떤 식으로 이제 두느냐 이건데, 뭐, 늘면은 이제 붙이는 거. 예, 셰커와 신진서 구단의 바둑은 항상 이제 신진서 구단이 요새 바둑 보면은 앞서 나가고 뭔가 셰커가, 예, 이렇게 맥점이나 이런 거 뭐 터트리면서 추격하는 이런 거예요. 하지만 이제 결국 신진서 구단 신공지능의 완벽한 승리. 아, 거기까지 둡니까? 야, 이거는 아니, 아까 젖히는 건 생각했는데 지금 이렇게 두나요? 그냥 자체로 활용이다. 예, 자체로 뭐 이렇게 두는 게 나중에 이제 중앙전에서 뭔가 이득이다 이런 것 같네요. 자, 지금 젖히고 여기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게 일반적인 진행인데, 자, 백이 젖히고 단수, 예, 그쵸. 신진서 구단 단수를 쳤습니다. 자, 뭐 셰커 입장에서는 중앙으로 단수를 안 칠 수가 없죠. 예, 이거는 뭐 거의, 아, 이거 붙여버리나요? 끊으면은 뒤에서 제끼고 요거 두면 밀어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뚫고 나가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예, 요거는 이제 백이 안 되고 계속해서 중앙으로 신진서 구단이 하나 밀었습니다.
지금 젖혀주기에는 뭔가 이거는 흑의 자세가 너무 좋죠. 요거는 또 흑이 뭐 이거 아예 그냥 패 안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만 두더라도 이거 뭐 백에 한 점 끊어 먹으면 틀어 막는 게 있으니까, 아니면 아예 이거 뭐 막아서 싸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신진서 9단 아래서 예, 살아라. 예, 이것입니다. 신진서 9단의 최대 뭐 장점 중에 특기 중에 하나가 이제 유연함, 그때그때 상황, 예, 물 흐르듯이 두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신진서 9단 그냥 셰커가 또 꼼지락꼼지락 되니까, 예, 아, 신진서 9단 대인배로 바뀌면서, 예, 이거 뭐 그냥, 이거 뭐 그냥 그래도 꽤 크게 살았는데, 야, 오늘 신진서 구단의 진짜 필살기에 셰커 선수가, 예, 정신을 못 차립니다. 아, 그냥 들었다 놨다 하는데요. 야, 이것도 아주 그냥 뭐 두 점 먹는 정도. 야, 이건 신진서 구단이 바둑이 무지하게 좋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건데, 뭐 살아도 별게 없다 이런 거죠. 왜냐면 이게 이런 거 자체로 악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 여기까지 백이 선수거든요. 뭐 이렇게까지 선수가 됐기 때문에 단수치고 찌르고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요. 뭐 이거 또 단수되면 선수고, 자, 박치기하고, 와, 이건 뭡니까? 야, 아까 이거 붙여둔 게 뭔가 중앙을 견제하려는 게 아니라, 아니, 중앙에다가 눈썰매장 건설하기 위한, 예, 이거 사전 작업이었나요? 야, 이거 신진서 구단 이거 너무하는데? 이렇게 하면 셰커가 진짜 충격받죠? 자, 흑이 나렐자로 오니까 백이 하나 찝어버렸습니다. 손을 빼면 요거 두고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 치고, 뭐 요거 둬서, 예, 흑돌을 잡으러 가는 이거를 노리겠다 이거죠. 자, 이거 이해니까 백이 중앙으로, 예, 중앙으로, 예, 신진서 구단 일단 한 칸을 뛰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한 칸 뛰니까, 야, 이거는 눈썰매장, 예, 중앙에다 내가 눈썰매장 하나 건설하겠다 이건데, 지금 흑이 대충 셰커 선수가 60집 정도 나거든요. 근데 이게 아까 잡은 게 커요. 26, 26, 여기까지 100에 한 45집인데 이제 중앙에서 10집만 개가 만들면은 개가인데, 그쵸? 요거 석점 잡은 게 6집이거든요. 야, 이거는 와, 이거는 뭐 한 10집이 아니라 20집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집도 어렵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스무스하게. 야, 거기까지 오나요? 이거는 뭐 이렇게 두면 넘어가겠다 이건데, 지금 여기 뭐 막는 이런 거 안 되나? 아, 뒤로 그냥 깔끔하게 붙여버리니까 이거는 뭐 끝내기로 좀 이제 당하겠다 이거죠. 근데 이제 안에서는, 예, 이건 흑이 안 됩니다. 안에서는 못 살아요. 어? 야, 거기까지 헤딩하나? 야, 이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 이건 뭐지? 막으면, 끊으면 맞고요. 자, 일단 흑이, 예, 쓱, 예, 쓱 넘어갔는데, 자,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헤딩하고요. 뭐 최대한 이거, 예, 백집을 없애겠다 이건데, 사실 이거는 뭐 흑이 당하는 게 워낙 많아서 백집을 한 5집 정도 부셨는데, 이거는 뭐 흑집도 흑집이 그 이상 깨졌거든요. 아, 이거는 재주만 부리고 셰커 선수 재주만 부리고 재미는, 예, 신진서 구단이 다 본 거 지금 보는 거죠. 아, 이거 석점 떨어진 거 이거 너무 심합니다. 이게 뭔가요? 아, 이거는 셰커 선수. 아, 이거는 뭔가? 아, 이거는 너무 큽니다. 예, 이거는 진짜, 아, 이제 아주 강짜를 부리는데, 아, 그쵸. 이거 좀 심하죠? 예, 막으면 끊어서 이거 흑돌이 잡히게 되죠? 아, 이거는 셰커가 갑자기 거의 뭐 이성을 잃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너무 순식간에 무너진대요? 자, 이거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늘면 단수치고.
아, 이게 뭡니까? 아, 지금 이제 셰커 선수가 예, 기권을 했는데요. 아, 여기서 이 꼼수 한번 썼다가 신진서 구단이 제대로 응수하니까 그냥 거기서 뭔가 승부의 끈을 놔버린 듯한 이러한 바둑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